제네시스, 제네시스, 제네시스 신차입니다. 신차. 시승 좀 하겠습니다.
간판이 없네.
내란 배후로 지목된 노 전 사령관이 민간인인 건 물론.
하면 그렇지.
장관과의 오랜 친분을 이용해 장성 진급을 이끌고 막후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이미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비선 실세 역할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.
이게 큰 차 타가 이 제네시스 큰 차인데.
원 씨는 두 명의 현역 정보입니다.
넓어?
현역 장성인 기갑 부대장에게도 역시 진급을 거론하며 정보사로 불러들였습니다.
어. 야, 이 의장.
상원 씨는 졸업하며 보병 소위로 임관했지만 소령으로 진급하면서 병과를 정보로 바꿨습니다.